충성! 부대원 열중쉬어 부대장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다시 어, 만나 뵙게 되어 어, 대단히 아주 반갑고, 오늘은 어, 네이버 부동산을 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툴 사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툴들이 있는데, 그리고 사이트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한번 총망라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 싶어요. 그 중에 먼저 오늘은 네이버 부동산에 대해서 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은 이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아주 효율적인 툴인데, 어, 부동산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제 이런 첫 화면이 나오죠. 첫 화면 중에 만약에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이 있다. 예를 들어 뭐 용산이다. 용산이라고 하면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화면이 나오죠. 그럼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이 단지가 있기 때문에 단지를 어, 관심 있는 곳, 그리고 관심 있는 아파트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그 중에 한번 내가 관심 있는 곳 중에 예를 들어 용산에, 어, 용산 이편한 세상을 한번 찾아보겠다라고 한다면 클릭을 하게 되면 자, 단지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매매가 지금 한 오십오 개 정도, 전세는 사십오, 월세가 한 아홉 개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네요. 그래서 보는 바와 같이 어, 용산에 대한 이런 매물들이 정보가 그 가격이나 전세부터 해서 매매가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기 때문에 음, 간편하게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실질적인 시세 실거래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나 하는 거를 어, 보시면 오 년 전부터 보고 싶다, 아니면 육 년 정도, 칠 년까지 맥시멈으로 해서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돼 있었나, 상한가나 하한가나 이런 부분들이 형성되어 있는 것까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쓸 수 있고, 전세도 마찬가지예요. 전세값이 어떻게 변화가 이루어졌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데, 좀 더 하단에 보시면 매매 실거래가가 이렇게 각 월별로나 최근에 이루어졌던 것들을 어, 보여주게 되고 있고 시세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 평형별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그리고 관심 있는 부분들까지 어, 아주 자세하게 볼 수 있다. 그리고 동호수에 대한 정보도 간단하게 나와 있고, 그리고 가장 좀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부분은 학군 정보가 될 거예요.
학군 정보, 내 아이가 지금 이제 초등학교를 들어가거나 초등학교를 다녀야 되는데 이 해당되는 아파트에서 배정되는 학교가 어딘가, 여기 보면은 서울 남정초등학교가 돼 있잖아요. 그럼 남정초등학교에 대한 정보가 단지에서 학교까지 일 분이면 도로, 도보로 해서 일 분. 그리고 이 학교에 대한 혁신학교네요. 혁신학교고, 어, 교원수, 학생수까지, 홈페이지까지 해서 다양한 정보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음, 이 아파트 기준에서 정보를 볼 수도 있지만 오른쪽에 보면 툴바에 학군이 있어요. 학군을 하게 되면 이 주변 지역의 학교들이 이렇게 나와 있게 돼 있어요. 아까 좀 전에 본 바와 같이 서울 남정초등학교가 있죠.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 학교 정보가 아까처럼, 음, 봤던 것처럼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어, 배정단지가 나오게 돼요. 배정단지가 있기 때문에 이 초등학교를 갈 수 있는 그러면 주변의 아파트가 뭔가 하는 것들이 정보가 이렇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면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여기 본 바와 같이 용산 이편한 세상이 있죠. 어, 이런 것들처럼, 어, 잘 보면, 어, 그리고 주변에 어떤 초등학교가, 어, 있는지, 여기에 해당되는 배정된 단지가 어떤 건지, 어, 잘 쓸 수가 있는 좋은 툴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뭐 보면 뭐 위성뷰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위성뷰로에서, 어, 사진처럼 어떻게 이 주변이 형성이 돼 있나 하는 것들도 잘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저는 네이버 부동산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보통의, 음, 뭐 부동산 지인, 그리고 호갱노노나 아실 이런 것들은 대부분 아파트 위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아파트부터 해서 재건축, 재개발, 빌라, 주택, 이런 원룸, 투룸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그리고 상가나 토지까지, 그리고 분양에 해당되는 부분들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분양 계획이 이렇게 다 나와 있죠. 가격 미정으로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까지 잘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잘 쓸 수가 있다. 그리고 저는 그 중에서도, 어, 재개발이라는 이런 부분들을 좀 가, 어, 좀 많이 보는 편인데, 이런 바를 만약에 없애준다 라고 하면 재개발이 이 지역에서 어떻게 있지? 라고 하면 이런 재개발로 해서 이렇게 표시가 나와 있어요. 음? 만약에 지금 신용산역 북측 제이 구역인데 눌러보게 되면 매매가가 현재 어떻게 형성이 돼 있나, 그리고 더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해당되는 매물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쭉 나와 있게 돼요.
기-, 어, 매물 설명에 대한 권리가액부터 해서 매매가부터 해서 이 주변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굳이 여러분들이 임장을 한다고 해서, 어, 먼저 가가지고 그냥 계속 몇 시간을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런 정보들을 미리, 어, 캐치를 하고 가게 되면 한 시간이면 아니면 더 짧은 시간 동안 효과적으로 더, 어, 임장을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리고 특히 만약에, 음, 뭐 이런 재개발도 해당되지만 내가 있는 이 단지 아파트에 아파트에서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용산 이편한 세상이다. 그럼 여기는 역세권 안에 들어갈까라고 하는 것들도 궁금하잖아요. 얼마나 그리고 거리가 될까? 걸어서. 여기에 보는 바와 같이 거리 재기가 있어요. 거리 재기가 있어서 그러면 육 호선에 여기서부터 이편한 세상까지 얼마나 걸리냐? 보는 바와 같이 도보로는 십 분이고 총 거리는 한 육백오십 미터네요. 자전거로 가면 삼 분이라고 하는데, 아, 보통 여러 가지 역세권의 기준이 있긴 하지만, 음, 재개발적인 측면에서 재개발에서는 이백오십 미터, 약 삼백오십 미터 용도에 따라 삼백오십 미터까지 구간을 약 역세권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육백 미터이지만 그러면 한번 보시죠. 용산 브라운스톤 같은 경우는 약 삼백사십 미터 이 범위 안에 들어가네요. 거의 대략적으로. 그러면 음, 한 삼백오십 미터 거리라고 하, 하면은 그 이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 안에 구역에 들어가게 되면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여기 브라운스톤 같은 경우는 한 삼백팔십 미터, 도보로는 약 오, 육 분 거리가 되겠네요. 이런 것처럼, 어, 이런 부분들도 잘 활용하게 되면, 어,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도 알 수가 있고, 사업을, 재개발 사업이 될 수 있는 건가, 이런 것까지 스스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되게 유용하게 쓸 수가 있다. 또 하나는 요쪽에 보면 편의시설, 편의시설이라는 게 있어서 내 아이가 음, 어린이집 아니면 지하철역 이런 부분들까지 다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학교 아까 보신 것처럼 주차장, 마트, 편의점, 은행, 관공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내가 어, 가고자 하는 곳에 인프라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까지 미리 임장을 가지 않더라도 먼저 잘 체크를 할 수가 있다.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어, 예를 들어, 음, 제가 얼마 전에, 어, 와이프와 이십 년 결혼기념일을 통해서 갔던 로크하우스 호텔 한번 보시죠. 용산역 옆에 있는 로크하우스 호텔에 한번 내가 가진 않았지만 거리가 어떻게 돼 있나 라는 거를 한번 볼 수도 있죠. 이렇게 거리뷰를 누르게 되면 거리뷰를 통해서 이 지역에 가지 않더라도 대략적 형성이 어떻게 돼 있는지, 뭐가 있는지, 역은 어디 있는지, 이게 보면 로크하우스 호텔인데, 그리고 어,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어, 시대적으로 기간별로 더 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네이버부동산 말고도 네이버 지도라는 걸 통해서 거리뷰를 기간별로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도, 어, 잘 활용하면, 어, 내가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어느 기간에 이 재개발이 이루어졌는지, 기간은 어느 정도 소요가 됐는지, 재건축은 어느 정도 소요가 됐는지 본인이 직접 확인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바로 이어서 한번 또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은 이게 네이버 지도거든요. 네이버 지도에 보면, 자, 보시죠. 이게 기간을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 최신화되어 있네요. 아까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 로크하우스 호텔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 그러면 언제 개발이 됐냐? 보시죠 한번. 이천십팔 년 기준에 두게 되면 한참 이제 공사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여기가 뭐가 있었지? 한번 볼 수가 있잖아요. 이천십사 년 시월에 보면 이곳은 뭐였나? 전면에서 한번 보시죠. 이렇게 직접 하면서 용사의 집이 있었던 곳이죠. 어, 저는, 어, 공군 조종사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 지역을 많이 가서 숙소도 이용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이 용사의 집이 이렇게 로크하우스 호텔이 된 거예요. 불과 몇 년 만에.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또 재개발을 볼 때 이게 과연 뭐 되겠어? 이게 뭐 개발이 될까? 말하고 생각하시는데, 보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이지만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서 봤을 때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렇게 개발도 이루어진다. 재개발이 막연하지 또 않, 않다라는 것들도 이 네이버 지도 하나만으로도 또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네이버 부동산이나 네이버 지도나 이런 것들을 겸해서 활용을 하게 되면 많은 부분들을, 어, 유용한 정보들을 여러분 스스로 좀 잘 파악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 재개발을 아까 봤지만 재개발 이외에도 이런 재개발이 될 수 있는 빌라나 아니면 뭐 상가 같은 것들이나 원룸 이런 것들까지도 정보를 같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걸 중점적으로 활용한다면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제가 이 전반적인 거를 오늘 다 다루진 않았지만 어, 여러분이 보실 때 네이버 부동산이나 네이버 지도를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네이버 부동산과 네이버 지도에 말씀드렸지만 다른 부분은 또 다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